렌가 렌가가 살아도 카직스로 상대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상대 카직스 하면은 굳이 제가 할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다른 걸 pick하게 됐어요.
呃，因为就如果对面选就是选雷恩加的话，他觉得螳螂是可以打的，所以说就是没有特别的去，就是就没有特别的去拿这个狮子狗，也没有就觉得螳螂还是能打的。
캐릭터 util성이 좀 괜찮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그 뭐 그 캐릭터가 좀 다른 정글은 뭐 딜 넣고 한타 때 그런 캐릭터인데 그런 캐릭터들 상대로 상 shield로 딜러를 지키고 구원 같은 게 빨리 뜨면 한타 때 좀 굉장히 좋아서 한타를 보고 뽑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.
嗯，就是一个是这英雄的呃功能性比较强，然后呃因为现在的版本那些英英雄就是那些打野英雄都是那种 carry 型的英雄，就伤害伤害型的英雄，但是就这个英雄可以就是用护盾去挡他一段的伤害，然后去帮助队友，然后呃包括他的那些救赎可以出的很快，所以说这种这英雄在打团中的效果或者说作用还是很大的。
네.